안녕하세요. 마초마초티비의 마초마초맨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피드백 삼천오백 점 메인탱커 복귀 유저입니다. 제가 메인탱 유저가 아니므로 사천삼백 점 메인탱커 퀄리티님을 추천하였습니다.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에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선정하여 피드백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근데 잘하는 팀이야, 잘하는 팀.
확인.
나 일 밴 빠졌고.
에헤이.
일단은 이게 이게 정상이야. 이렇게 털리는 게 맞는데 막았다 풀었다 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할 게 할 게 없게 있었어.
이 라인이 할 수 있는 건 없긴 한데
어, 막아주는 거밖에 없어.
힐 빠졌어요.
왠지 엉덩이 붙어있잖아.
근데 이거는 뭐 자, 아직까지는 뭐
딱히 뭐
어, 딱히 뭐 이거 당연 당연히 해야 될 플레이니까
루시피, 루시피. 겐지도 반피.
쭉쭉 나가도 되겠지?
좋아 좋아. 앞으로 저렇게 나가는 거 좋아.
난 중요한 게 되게 위험한 방패를 좀 잘 활용해서 막아줄 수 있는 범위가 제일 제일 중요한 딜이 들어오는 위치를 막아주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오른쪽 다리 온다, 다리.
겐지 비트 잘 들어갔고
나이스. 라인 케어 좀.
브리핑도 잘 들어봐야 돼. 우리 브리핑을 듣고 있잖아.
오케이.
좋다.
도착, 저 도착, 라인 도착, 아이고, 죄송.
막을 게 아니라 이거는 낙사 안 당하려고 좀 무빙을 더 쳐야지. 이거 라인 윈스턴 잘하는 사람 있으면 무조건 낙사야.
저거 그냥 바로
루시오 거점.
어, 바로 밀렸고.
꿀꺽이지, 꿀꺽. 그냥 공중에서 내려오면서 그냥 바로 그냥.
어, 방금 방패를 윈스턴한테 방패를 댈 게 아니라 딜라 벽 쪽으로 도망쳤어야 돼. 여기서 쭉 나가줘야 돼.
라인 나왔어요.
사설 스크림인가요?
아니, 사자 스크림 아니고 그 오주 이기 스크림이야. 스크림. 정상 스크림. 어, 그렇지. 화염강타는 벽 끼면서 이렇게 날아가면서 들어갈 때 주방 받으면서 막아주면서 막아주면서 나가야 돼.
그렇지. 계속 좋지, 좋아 좋아. 지금 지금 압박하는 거 좋아. 계속 계속 이렇게 계속 압박해주면서
여기서 화염강타 날리면 안 돼. 여기서 화염강타 날리면 안 돼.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이제 빠지면서 날려야 돼 무조건.
방벽 채우고.
정면.
이제 압박을 조금씩 나가야지.
최대한 앞에 먹어줘야 돼. 방패가 있는데 더 앞을 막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이런 거 좋지 않아 나는.
조금 쓸모없는 돌진 같은 거.
어. 어, 왜냐면 이동안 저 뽕 받은 자리아가 뒷라인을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냥 뭘, 뭘 해주려는
힐 밴 빠졌어요. 힐 밴 빠졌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그냥
것보다 잘 지켜주려는 마인드가 중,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라인은 버텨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음. 방금 그 돌진으로
그리고 아예 그냥 각이 확실히 나왔을 때 돌진하는 게 제일 나아.
막아주고 이럴 땐 그렇지. 최대한 그렇지. 소리 들었어. 왼쪽에 하나 있는 거 알고 있겠지. 라인 궁 있어요. 브리핑 했고. 방벽 채울게 이런 거 말 좋아.
예, hiding 하라고 이런 말.
주방 받았으면 한번 맞아주고. 그렇지. 방벽 관리 꾸준히 해줘야 돼. 적, 적 라인 방패랑 방패 관리를 적 라인에 맞춰서 해야 돼.
이럴 때 방벽 관리할 때도 나는 망치 휘두르거든 그냥.
이럴 때 어 망치를 계속 휘두르는 게 좋은데,
자기방벽 빠졌어. 힐 밴도 빠졌어.
자, 망치가 도는 것 같지?
저기 라인도 공 찼을 것 같아요.
어, 라인 궁 브리핑 좋아.
아, 홍브리핑 좋아 이런 거.
방벽 없어, 방벽 없어요.
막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 그렇지.
나이스.
방벽 파괴될 때까지 드는 거는, 방벽 파괴될 때까지 드는 건 별로고, 아, 이걸 망치를 꼭 쓸 필요는 없을 것
방벽 좀 깨주세요. 방벽 좀 깨주세요.
이거는 굳이 망치를 안 썼었어도 될 것 같아 내가.
같아. 어. 이게 왜, 왜 쓰려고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자탄에 묶인 거에 쓰려고 하는데, 이거 삼삼이면은 솔직히 이해가 되는데, 삼삼이 아닐 때는,
저는 폭딜로 충분히 가능한데 아깝다.
어, 저기, 뭐, 저기 수비궁이 있으면은 망치까지 그냥 날라가, 날리는 상황이 더 나올 수도 있거든? 까르깁깁. 라인 궁 있을 때는 맞아. 화염강타를 안 쓰는 게 맞아. 만약에 그리고 화염강타 쿨 도는 타이밍에 페인팅을 준다던가, 화염강타를 쓰는 것처럼 방패를 내리던가, 그럼 망치가 들어올 수 있어.
프리.
바로 막으면. 안 밟지?
요새는 애들이 그냥 화강을 노리더라고.
상대가, 상대 상태가 왜 이러지? 왜 안 밟지?
화강 쓸 때 바로 망치 요새는 다 때리더라.
음. 너도 그런 걸 기다리, 정 라인하고 화염강타를 똑같이 맞춘 다음에 잘, 잘 기억을 못 하겠으면 초월이 빠진 상태였네. 여기다 망치 박은 거냐 아까? 아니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지. 망치는 내가 항상 말을 하지만 망치는 모든 궁의 카운터야. 모든 궁의 카운터.
약간 변수, 변수궁이라 해야 되나 그냥?
변, 최대, 그러니까 질싸움도 이기게 하는 게 라인 궁이기 때문에 그 라인 궁으로 인해서 궁을 아낄 수도 있고 궁을 막을 수도 있고, 우리가 자탄이 걸렸어도 라인 궁으로 다 높이면 솔직히 호응할 사람이 없으면 자탄에 묶인 거 아무 의미 없잖아.
타이밍 같은 걸 노리는 게 좋아.
어.
자탄에 묶였을 때 다 라인이 돌진해올 확률이 되게 높거든?
음.
이 새끼 잘하는 라인이면 막으면서 오는데 보통 라인들은 방벽 내리면서 망치질 한단 말이야.
음. 음.
그럴 때 바로 망치를 박아야지. 삼삼도 그럴 때 망치 많이 쓰잖아 라인들.
음, 음, 음. 아니면 뭐 우리 팀한테 연계할 수 있는 픽이 있다. 맥크리가 있었잖아. 윗섬광을 날리, 날려달라. 윗섬광 날려주고 콜 하면서 망치를 박는 우리 했던 거 있잖아.
맞아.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자기 주도적으로 메인탱 해야 되거든. 이런 게 중요한데 이속망치의 경우에는 적 라인 궁이 없을 때 쓰는 게 제일 좋은, 좋은 것 같긴 해.
그치.
왜냐면 우리 딜라인도 놓을 수가 있어서.
우리 상대가 놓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라인하르트를 제외하고 다 눕히는 거라고 보면 되니까.